안녕하세요. 아마존 셀러로 활동하고 있는 주호랭이입니다. 저는 아마존 셀러로 활동한 지 올해 5년 차이고요. 앞으로도 아마존 셀러로 활동을 쭉 할 예정입니다. 저는 2020년도 2월에 창업을 해서 이제 현재까지 아마존 셀링 활동을 하면서 살아남아 있습니다. 그동안 참 많은 분들이 아마존 셀링에 도전하시는 걸 봐왔고 또 하시다가 조용히 사라지는 경우 또한 많이 봐왔는데요. 물론 저보다 훨씬 더 많은 매출을 내시고 또 좋은 제품을 판매하셔서 더 큰 수익을 가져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럼에도 아마존 셀링으로 그럭저럭 먹고 살고 있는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아마존 셀링을 이제 시작하시려는 분들하고 기존의 셀러 활동을 하는데 필요한 최신 정보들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존에서 판매가 안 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에 찍게 되었고요. 그렇다고 제가 아마존에서 엄청난 판매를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아마존 셀링으로 그럭저럭 먹고 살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라이브 방송을 좀 자주 할 예정인데요. 셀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을 같이 고민하고 좀 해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제가 모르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은 제가 라이브 방송이 끝난 이후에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는지 찾아서 영상으로 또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